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모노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노. 예, 명칭이 모노 멋있어요. 얇으면서 명칭이 모노인데 실 이름입니다. 모노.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후면은 네, 라벨 상표 후면은 품질, 사이즈, 예, 그리고 혼용률, 예, 여러가지 세탁시 주의사항 골고루 나와 있습니다. 예, 상표 그대로 후면 참조하시고, 예, 세탁 관계나 모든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양말을 직접 마네킹에 신어 보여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신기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 지연되니까 편의상 좀 마네킹에 신긴 걸 보여드리는 이 제품을 마네킹에 신긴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거, 예, 보이시죠? 발등은 무지, 그리고 발목 양 측면 좌우 무지, 그리고 거기에 발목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에 다. 그리고 역시 발등에도 예, 이렇게 잉 둘려서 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멋있죠? 이렇게 링글에 바닥은 링글, 바닥은, 그리고 앞부리와 뒤꿈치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잘 떨어지는 부분, 네, 보완을 했습니다. 좀 실용적이라고. 그리고 목은 이렇게 두 겹으로 해 놓습니다. 전문 용어로 스쿠이라고 합니다. 왜냐, 흘러내릴까 돌거나 이런 게 높아심에서 보완하기 위해서, 예, 좀 신경을 썼습니다. 좋습니다. 멋있어요. 이렇게 신으면. 지금 이 양말을 직접 신어 보여드린 모노 양말 패션, 예, 멋있죠? 이게 지금 컬러가 몇 가지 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한 세트가 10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ix, assort 섞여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다는 거. 컬러는 네, 대략 몇 가지 됩니다. 이렇게 지금 네, 컬러가 이렇게 다 모든 품질, 디자인 같은데 좀 칼라만, 무늬 칼라만 좀 다르다는 것 참고하시고 네이버 검색창 킹싸기 들으시면 구경하시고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취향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세트 10컬레에 아소트가 되어 있다는 거, 섞여 있다는 거, 그래 다양하게 매일 번갈아 가면서 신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10컬레가 한 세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칼라가 아소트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낱개 전부 상품이 같이 들어 포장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컬러는 다양합니다. 컬러가 이렇게, 예, 그리고 또 이런 녹색도 있고, 그래서 이 컬러가 지금 보여드린 컬러가 한 세트 10컬레 안에 아소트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예, 그리고 이렇게 컬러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컬러도 있고요. 그래서 이 몇 가지 컬러가 한 세트에 포장이 다 있어서 다 돼 있어 한 세트만 구매하시면 골고루 신을 수, 지금 보여드리는 걸 이렇게 여러분의 발로, 마네킹을 발로 가정하고, 예, 신기면 멋있지 않습니까? 신으니까 이게 멋있습니다. 아주 돋보이고 좀 신경 좀 쓴 거죠. 국산입니다. 품질 좋습니다. 검색창, 네이버 검색창 킹싸기 들으시면 여러분이 수영하시고 이곳저곳 헤엄쳐 다니시면 여러가지 골고루 보시고 취향 기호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이 요즘 경기도 없고, 네, 주머니 사정도 안 좋고, 예, 모든 이자가 비싸고 그래서, 예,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편리를 위해서 제가 섞어서 달라 하면 아소트에서, 예, 어떤 상품이든지 편리를 봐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잘 보세요. 보시죠? 명칭, 모노. 네, 발등은 무지, 양, 그리고 발목, 양, 좌우 이렇게 무지. 거기 주위에 빙 돌려서 무늬가 들어갔다는 거. 무늬. 그냥 미미한 것보다 이렇게 무늬가 배색을 하니까 멋있잖아요. 네. 예, 바닥은 이렇게 링글로 되어 있습니다. 목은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흘러내리거나 돌 염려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부리와 뒤꿈치, 여기는 심이 많이 들어가고 잘 떨어지는 부분, 네, 보강을 했습니다. 실용적이라고. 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